66번은 이제 정팔면체의 꼭지점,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AB 벡터가 얘가 B 벡터, 얘가 B, AD 얘가 이제 D 벡터, 그 다음에 AE가 얘가 이제 E 벡터예요. 얘가 E 벡터. 그래서 B와 D, B하고 D는 이제 B하고 D의 내적은 제로죠. 정사각형. 그 다음에 B하고 E, B하고 E는 정삼각형 2분의 1, B하고 E. 그리고 D와 E의 내적도 얘도 이제 2분의 1이에요. 얘가 1번이 됐어요. 그 다음에 AF 벡터라고 하는 것은 AF 벡터라고 하는 것은 전체 형태에서 AC 벡터와 이제 형태를 바꾸면 AC 벡터, AC 벡터, AC 벡터 더하기 CF 벡터죠. 그래서 AC 벡터는 B 더하기 D, 그 다음에 E는 이제 CF는 마이너스 2니까 그래서 얘의 형태가 B 벡터 더하기 D 벡터 더하기 그 다음에 E 벡터 이러한 모양이 됐네. 그래서 P는 1, 그 다음에 Q는 1, 그 다음에 R은 마이너스 1. 여기까지는 다 잘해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제 BE 선분 BE를 1대2로 내분한 점, B와 E를 1대2 내분한 점이 있겠지. 그래서 얘가 G, 얘가 G. 그 다음에 CF를 T 대 1 빼기 T로 내분하는 점, 얘를 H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모양이 여기가 이제 G가 생겼고 얘가 이제 H가 생겼죠. 이렇게 생겨 있는 그럴 때 AGH의 삼각형이 생겼네. 그래서 AGH 삼각형을 이제 구하는 거죠. AGH 삼각형을 구하죠. 그럼 이제 AG 벡터를 구해야겠지. AG 벡터는 AG 벡터를 구해야 되죠. AG 벡터는 내분점이니까 얘는 여기가 지금 2대 1이죠. 1대 2니까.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내분점이죠. 그래서 내분점이니까 2B 벡터, 2B 벡터 더하기 1 곱하기 2 벡터, 1 곱하기 2 벡터. 이렇게 AG가 됐어요. 그 다음에 AH 벡터는 얘는 이제 AC 벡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CF를 T, 얘가 T 대 1 빼기 T네. 1 빼기 T니까 이것은 T의 AF 벡터, T 대 AF, 그 다음에 1 빼기 T 값의 AC. AC는 누군가 하면 B 더하기 D니까 그래서 B 더하기 D로 표시되면 TAF, T 곱하기 AF는 B 더하기 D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얘는 1 빼기 T의 B고 B 더하기 1 빼기 T의 D가 되죠. 그러면 확인하면 얼마지? B가 사라지네. 그래서 얘는 B 남고 T의 D, T의 D 이것도 사라지네. D만 남네요. D 더하기 E, E 이게 그래서 마이너스 T E 이렇게 남네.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됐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AH 벡터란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벡터가 이루는 형태니까 얘를 이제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A, 그 다음에 얘가 H, 그래서 얘가 G, 얘가 H 이렇게 생긴 삼각형의 면적을 구해야지 뭐 최소값을 구하죠. 이 면적 구하는 식은 뭐죠? 2분의 1 곱하기 AG의 크기의 값, 그 다음에 벡터의 크기, 그 다음에 AH의 크기의 값. 그래서 크기의 사인 세타잖아. 얘가 세타면. 그래서 얘가 루트의 1 빼기 코사인의 제곱 세타. 이거는 이 면적인데 얘를 이제 집어넣으면, 안에다 넣으면 얘가 어떻게 되지? 얘는 AG의 크기의 제곱, AH의 크기의 제곱, 코사인 제곱, 코사인 2법칙 하면 AG와 AH 전체의 내적의 제곱의 모양이 되겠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 다 구해냈으니까 이제 하면 되죠. 1번에서 내적을 구해놓으라고 했던 이유가 다 이것 때문이네, 그지? 그래서 AG의 벡터의 크기의 제곱, 암산 가죠. 9분의 1에 다가 얘는 4배의 b의 제곱 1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4배의 b와 E, b와 e는 2분의 1. 그래서 이것은 4, 5, 2, 7, 9분의 7 이 됐어요. 그 다음에 AH의 크기의 제곱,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더하기 e의 제곱 더하기 2bd 제로 더하기 2t의 d와 e 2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2t 곱하기 d b와 e 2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 값은 이건 뭐예요? <laughs> t의 제곱 1. 그래서 t의 제곱 t, t의 제곱에 빼기 2t, 빼기 2t 더하기 2가 됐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ag와 AG 벡터와 AH의 내적. 자, 따라오고 있나요? 그래서 얘를 이제 내적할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3분의 2의 BB, 그래서 3분의 2의 BB 더하기 그 다음에 3분의 2의 BD 0이죠. 0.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2 T의 BE의 내적, BE의 내적 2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의 BE, BE는 3분의 1 곱하기 BE, 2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DE, 그 다음에 얘도 3분의 1의 DE, DE, 그 다음에 빼기 3분의 T 곱하기 이렇게 됐네. 여기가 좀 복잡하네요. 얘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t가 되나? 2t. 그러네. 3분의 2t. 그 다음에 여기가 3분의 1, 1 되네. 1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면적 S를 정리한 값은 2분의 1 값에 루트 안에다가 얘 모양은 9분의 7 제곱이니까 9분의 7 곱하기 t의 제곱 빼기 2t 더하기 2 만큼이 되고 빼기 여기는 3분의 3 빼기 2t 전체의 제곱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빠져나오면 6분의 1에다가 여기는 7t의 제곱 빼기 14t 더하기 14 빼기 9 더하기 12t 빼기 4t의 제곱이 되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거 복잡하다. 그래서 6분의 1에다가 여기는 3t의 제곱이 되고 빼기 2t가 되고 더하기 5가 됐네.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뭐 다 했어요. 6t 빼기니까 t가 얼마일 때? 3분의 1일 때 최소값. 그래서 t에다가 3분의 1 대입하면 얘는 루트 안에다가 3분의 1 대입하면 9분의 1에서 3분의 1, 3분의 2 더하기 3분의 15, 3분의 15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하면 6분의 1 곱하기 여기는 루트 3분의 14, 루트 14. 그래서 18분의 루트의 42가 됐습니다. 얘가 삼각형의 면적의 최소값입니다. 얘가 66번 풀이입니다.